안녕하세요. 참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 관우 목사입니다. 네, 눈꼽큐티 함께 하겠습니다. 어, 세상에서 취할 것들이 굉장히 많죠. 지혜, 명예, 뭐 권력, 취미도 우리가 해야 되고 재미있는 일들도 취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것들을 취할 때 우리는 그것에 허무함을 느껴요. 그것은 허무하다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거죠. 열심히 일하고 그것을 아무리 많이 취해도 그것은 허무함만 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의미가 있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지는 우리의 인생이 되는 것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만족이 하나님께로부터 완전한 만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참 의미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coughs> 오늘 열왕기하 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엘리사에게 찾아간 세 왕, 북이스라엘 왕, 남유다 왕, 에돔 왕이 모압의 상태가 위급한 게 아니라 물이 없는 상태가 위급했죠. 그래서 엘리사를 찾아가서 엘리사에게 물어봅니다. 엘리사가 여호사밧의 말을 듣고 남유다의 말을 듣고 남유다 왕의 말을 듣고 음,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자를 불러오라 이렇게 말하죠. 거문고는 나간이라는 히브리어인데 현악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현악기 탈자를 어, 데려오라. 예배하고 찬양하겠다는 말이죠. 거문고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었다 이렇게 나와 있어. 찬양 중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임하시는 장면인 것이죠. 그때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 골, 골짜기에 개, 개천을 많이 파라. 예. 지금 가뭄 때문에 물이 있지도 않은 상태인데 하나님께서는 개천을 많이 파라 라고 하셨죠. 그렇게, 그렇게 해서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하나님께서 물이 넘치도록 해주시고 또한 모압 사람까지 승리를 이끌 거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세 왕이 모였는데 그 세 왕이 하나님 앞에 군사를 많이 몰고 가도 해결하지 못한 일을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침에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이 소제 드린다는 말은 남유다의 전통입니다. 상번제 드릴 때 어, 아침과 저녁에 드리는 상번제 가운데 소제를 드릴 때 예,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coughs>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 예배하고 계속 관련이 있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소제, 예배, 제의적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물이 흘러왔습니다. 여기 에돔 지역이에요. 그리고 모압 지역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지역입니다. 지금 이제 여기에서 세 왕이 해서 에돔 지역이 있는데 모압을 돌아서 칠 일을 가다가 가다가 결국 어떻게 됐냐? 목말라서 죽을 뻔했습니다. 근데 이제 물이 흘러와서 온 땅을 적셨다 그랬어요. 예. 원래 이제 에돔 지역은 사막 지역이고 이제 모든 산지와 그 물줄기가 말라 있는 상태인데 그 물이 소제 드릴 때 흘렀다. 이 세넷 시내에서 전문가들이 이 세넷 시내에서 물이 내려왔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충분히 흘렀습니다. 쫙 흘렀어요. 이제 그런데 이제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피가 흘러 들어왔다. 모압 사람들은 지금 세렛 시내에서 나오는 그 물이 햇빛에 비쳐 붉은 물이 되니까 피가 다 피다 이렇게 말하죠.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이는 것이로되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했습니다. 예, 피가 흘러오니까 이것이 뭔가라고 혹시나 자기들끼리 생각하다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 에돔왕이 서로 싸워서 서로 죽이는 어, 상황이 돼서 어, 이런 분란 가운데 자신이 이제 모압이 그 땅을 점령하자 하면서 치러 간 것이죠. <coughs> 모압 사람이 스스로 이스라엘 진에 이를 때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 도망하게 하고 그 진에 들여하며 모압 사람을 쳤다. 예. 완전히 잘못된 선택, 어리석은 선택을 해가지고 그들이 이제 전쟁에 패망하는 상황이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어리석음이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에 자기 왕위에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 번제를 드린지라. 인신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함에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했습니다. 싸움이 끝나고 <clears throat> 근데 마지막 모압은 지금 인신, 맏아들을 통해서 인신제사를 드린다 했죠. 원래는 이제 모압 사람들은 이, 이것이 여호와의, 여호와 신과 그모스, 자신의 그 신이었, 모압 신이었던 그모스가 붙어서 신들의 전쟁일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자신들이 지니까 그모스가 자신에게 덜 개입했다 이거죠. 그래서 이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는 자기가 더 인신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자기의 맏아들을 데려와서 왕이 될 사람을 데려와서 번제를 드려버려요. 어리석음을 더했다는 것이죠. 끝이 없습니다. 어제는 여러분 죄가 깊어지면 더 큰 죄악의 상태가 된다 했잖아요. 육십 년이 넘고 열 대가 넘는 그런 북이스라엘 왕의 모습을 봐도 여로보암이 그리 떠나지 못했다고 했는데 모압 사람은 어리석음이 끝도 없습니다. 자기 아들을 죽이고 어, 결, 결말도 이렇게 좋지 않은 상태로 이끌어가는 것이죠. 예, 오늘 우리 장면을 보면서 모압이 어리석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다른 면이 아니라 여호와께 속해 있지 않으니 그들이 잘못 판단한 거예요. 모압에도 지식인들이 있었겠죠. 근데 그 피를 보고 결국에 자신들이 해석하고 결론 낸 것은 새 왕이 지금 분란이 일어나서 서로 싸우고 죽인다, 이렇게 한 것이에요. 마지막에 맏아들까지 죽이는 그런 현상. 그래서 우리가 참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 있다 그래요. 우리가 지혜를 얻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과 지혜의 훈계에 따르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참 진리에 참 잘했구나, 지혜롭게 했구나라고 어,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죄악의 길로 가지 마시고 주님의 말씀과 주의 곁에 머물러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